야생 서버? 오.
오.
오. 오, 핑 아주 좋아. 아, 내 거라서 그런가?
인벤 세이브를 하면 안 되지.
그러면 합동으로 야생해서 집도 짓고. 아, 미친, 죽이지 마요. 살려주세요. 아니, 미친. 사람들이 의견이 안 맞아. 그러면
아니, 이거 약탈 서비야? 나도 죽여도 돼? <laughs>
뭐야, 여기 왜 이거 템이 있냐? 영영좌표 없다고?
아이고, 무서워라.
개커. 오, creeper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오, 오, 죽기 싫어. 안 죽어. 집이요? 감자? 그럼 일단 마을을 찾아야 되는데. 일단 마을 찾아서 갈게요. 마을 찾아서 감. 오! 오, 나도 마을 찾았다. 이거. 다이아? 했는디? <laughs> 엔더맨. 오!
봉쇄죠?